어우, 날씨는 정말 좋아요.
그래도 조금 뿌여요. 그죠?
음.
그래도 이 정도면.
저는 롯데백화점 쪽으로 와이프랑 밥 먹으러 왔는데요. 어, 동탄 롯데백화점 식당 있는 데입니다. 일본 가정식 백반. 사람 많네요.
지금은 들어가도 잘 앉을 자리가 없어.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현재는 앉을 자리가 없는데 현재 시간은 열두 시 한 이십오 분 전. 층고가 여기가 높대요. 다른 백화점보다. 물론 제일
오빠 갤러, 수원에 있는 갤러리아랑 비교해봐.
아우, 거긴 갤러리아잖아.
그러니까.
거긴 롯백이고. 아, 또 얼마 전에 어제군요. 미국 언니가 그 미국 다이소 <laughs> 리뷰 하셨던데 저도 또 이상하게 같이 따라가는 것처럼 되네요. 물을 넣, 물이 채워져야 되는 거구나. 여보, 쪼리.
아, 그거 소리 말하는 거 아니야.
쪼리 삼천 원.
오, 이런 거 괜찮다.
쪼리 삼천 원이 완전히 거전데?
케이블 칠천 원밖에 안 해.
아.
우리 집에 있는 파인애플 그 플레이트도 여기서 산 거예요.
아, 그래?
네. 가끔 이렇게 오면,
이런 장난감들은 좀 괜찮네. 싸네, 되게.
어, 아니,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라니까?
어. 어, 이것도 되게 싼데, 여보? 호피? 호퍼?
음, 통통벌.
음. <laughs> 싸네, 되게. 거의 다이소 느낌으로 다 가질 수 있는.
케이블 싸네. 칠천 원이면 사네.
비싼 거지.
어?
비싼 거지.
음.
우리가 보통 옥션에서 쓰는 게 열 개에 구천 원 막 이런 식으로 사는 거니까.
아, 그래?
로켓 배송. 케이블은 중국 때문에 따라갈 수가 없어. 키보드 마킹기도 파네.
응.
귀여운 거 같아.
팔 킬로그램. 오, 무거워.
못 드시는 거예요, 설마?
설마. 이런 거 귀엽다, 여보.
이런 거 너무 이쁘다.
이건 뭐야? 아, 요가.
너무 이쁘지, 이게.
음, 음, 바케스.
어?
바케스? 옛날 말로 다라이.
어.
다라이 데스네.
가드닝 양동이. 이런 것도 이렇게 걸어놓는 거잖아. 밖에다가 이렇게 화분 이렇게 해가지고.
문. 어.
귀엽고요? 귀엽네.
귀여워서? 귀여워요.
귀여워서 귀여워. 오, 커튼이 귀엽네요. 다이소 거야? 예쁘네요.
벌룬이네, 벌룬.
어, 풍선들도 이쁘다. 이런 거 이쁘다. 이런 풍선. 그지?
음.
다음에는 풍선을 여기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이건 뭐야? <laughs> 애기들.
어, 애기들 튜튜 같은 건데 너무 가격도 괜찮고 뭐 이런 거 괜찮네.
어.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다, 이런 거.
어, 나 이거 하나 사가야겠다.
테이블 또.
테이블, 테이블 저기 하는 거 하나 사갈래요.
아니, 이거 있잖아, 집에 안 쓴 것도 많이 있잖아.
아니, 그건데
우리 저번에 숫자 풍선 다이소에서 얼마 주고 샀었지? 여기 천 원이네. 원 플러스 원이야, 거기에다가.
오빠 기다려줘. 내 거 나올 때까지. 어?
저는 안 하고 규동정식 시켰고요.
어, 너무 귀엽다.
장어죠. 장어랑 소고기 정식입니다.
오빠 저 마젤로롤 정식.
자기는 뭐 시킨 거야? 오, 자기가 되게 맛있어 보인다.
같이 먹어야지.
뺏어 먹을 거야. 다 먹을 거야, 내가.
어.
야, 입구에서 딱 나오자마자 바로 발렌시아가가 딱 있네.
여기 일 층 구경할 거예요? 명품 몰라지?
어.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것들. 해외에서 보기 힘든.
맥스마라?
막스마라. <laughs>
막스마라? 막스마라라는 브랜드가 있어?
어, 되게 유명해.
아, 어,
특히 여자들의 어, 저런 가방이 코트, 코트가 유명하지.
아, 아, 어, 아. 그래서 이 폭포 같은 데다가 지금 매장을 차려준 거야?
네, 맥스마라 아니고요, 막스마라.
맥스마라. 보테가. 저는 명품 같은 거 잘 몰라요. 아, 이런 것도 있고.
맥스.
이런 거.
정말 웃겼어.
어우, 나가기가 무서워요.
그 잠깐 나갔다 옵시다.
오! 오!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어, 한 분 계시네.
사진 찍고 계시네.
경보도 고속도로 뚜껑 잘 붙어 있네요. 가운데로 내려가자. 아까 왔던 데. 저기 일 층에서 엘이디 저거 있잖아. 되게 이쁘잖아. 맨 밑에 층이 내 최후야, 오 층.
지하 오 층 혹시 뭐 하는?
어. 발바닥 아직 알고 있냐?
Please use the elevator. Please ensure that your skirt or shoes are not on the deck.